자빠져 있어도 사랑해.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복음방송의 새로운 프로그램 자빠져 있어도 사랑해를 진행하게 된 James Jang.
크리스틴 장입니다.
네, 저희는 부부고요. 크리스천 문화사역을 한 20년가량 해왔습니다. 저희가 진행할 프로그램 제목이 자빠져 있어도 사랑해인데요. 청취자분들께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뭔 제목이 이런가 하고요. 이 제목에 대해서 우리 크리스틴 씨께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최근에 책을 한 권 출간했는데요. 그 책의 제목이 자빠져 있어도 사랑해입니다. 이 제목이 처음 들으면 우리 크리스천에게는 좀 낯설기도 하실 거예요. 자빠져라는 말이 좋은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지 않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어서라, 일으켜라 이런 말들이 훨씬 더 와닿고 익숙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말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생각하니까 전혀 다르게 들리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열심히 하고 죽어라고 지키고 생산성이 있고 쓸모가 있어서 사랑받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쓰러지고 자빠지고 엎어진 모습으로 나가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자빠져 있어도 사랑받는 존재라는 자존감, 정체성을 말해주는 제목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책 제목이 그런 의미고요. 그 책의 그 메시지를, 그 의미를 살리고자 저희가 이 프로그램의 제목도 자빠져 있어도 사랑해로 지었습니다. 이 책은 지금 뭐 미국과 한국 서점에서 다 구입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네, 온라인으로도 사실 수 있고요.
그렇죠.
네.
네.
네, 아무튼 그것에 착안해서 이번 방송 프로그램 제목을 이렇게 지었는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날마다 실수하고 실패하고 자빠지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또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어떤 마음이시고 또 무엇을 도전하시는지 함께 나누는 시간이 이 자빠져 있어도 사랑해 방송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본격적인 토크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토크의 그 마중물이 될 생활시 자빠져 있어도 사랑해를 먼저 한번 책에서 뽑아서 소개하고 나서 그거로부터 우리 이야기를 풀어 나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저희의 프로그램의 제목이 된 에피소드인데요. 자빠져 있어도 라는 우리 크리스틴 작가님의 시를 한편 듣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자빠져 있어도. 남편이 퇴근 후 집에 돌아왔을 때 나는 밝고 상냥한 목소리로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라고 인사를 했고 딸은 소파에 누워서 자고 있었다. 남편은 나에게 눈길조차 안 주고 딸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아빠 왔어 라고 말한다. 자빠져 있어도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부럽다.
네, 우리 크리스틴 작가님의 글들은 대부분 이런 그 짧고 또 좀 유머와 또 어떤 의미가 있는 생활시들인데요. 특히 이 글은 어떻게 쓰시게 된 건지 그 배경을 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저희 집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인데요. 어느 날 이제 저녁에 남편이 퇴근해서 왔는데 저는 그때 부엌에서 저녁 식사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남편이 들어오는 기척이 나니까 저는 또 불이 나게 또 조금 오버해서 남편한테 수고했다는 의미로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하고 깍듯하게 인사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남편이 저를 바라볼 줄 알았는데 남편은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그때 딸한테 가는데 딸은 뭐 하고 있었냐면 그 소파에서 자빠져서 자고 있었거든요. 이게 자고 있는 딸한테 가서 딸의 이름을 너무 다정하게 부르면서 아빠 왔다 하면서 가서 안아주고 이렇게 예뻐해 주는 걸 보면서 제가 그때 느꼈던 감정을 쓴 건데요. 자빠져 있어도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부럽다. 예, 그게 그때 제가 느꼈던 것입니다.
네, 저도 뭐 그 당시가 기억이 나는데, 뭐 그냥 사실 아내야 뭐 매일 보는 또 존재고, 또 딸이 비록 자고 있었지만 또 아빠, 사랑은 또 딸이잖아요. 딸 보고 얼마나 또 귀엽던지 가서 또 이렇게, 사실 그게 뭐 들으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어느 집에나 또 있을 법한 일이거든요. 네, 아무튼 우리 크리스틴 작가님이 쓰시는 그 생활시가 오늘 저희 처음 들어보시는 청취자분들께서는 아, 이런 형태로 쓰여지는 거구나 하고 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 글을 이제 그렇게 일어났던 짧은 순간의 것을 제가 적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것을 책으로 엮고 나서 보니까 이 책의 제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의미 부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특히 이제 이것이 하나님이 그 자녀를 향한, 자녀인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느껴진다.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해서가 아니라 그 관계에서 오는 무조건적인 사랑, 그것이 드러나 있는 그런 글이라고 짧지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줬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빠져 있어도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아주 확실하게 알면 저희가 이 세상을 더욱더 힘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닮은 사랑이 사실 부모님의 사랑이잖아요. 작가님은 부모님으로부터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받으셨던 경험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것이 뭐 있으신가요?
네, 기억에 남는 것 중에 제가 대학교 들어가서 한참 예쁠 나이에 그때부터 얼굴에 여드름이 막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그 안 나던 여드름이 얼굴을 다 덮으니까 매일매일 거울 들여다보면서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그랬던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병원에 다니고 그랬는데 뭔가 이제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그랬는지 빨리 낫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너 이렇게 예쁠 나이에 얼굴이 그래서 어떡하냐고 엄마 걱정하니까 아빠가 아니야, 여드름이 나의 이뻐 얼굴은 얼굴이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 너무 맹숭맹숭하고 밋밋해. 그러니까 너는 지금 여드름 나니까 훨씬 더 낫다. 그렇게 아빠가 얘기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아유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했던 생각이 나요. 근데 지금 아빠가 돌아가신 지 이제 얼마 저도 한 1년 지나셨는데 아빠가 정말 그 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 마음도 좀 안정을 시켜주고 또 그렇지만 그 와중에도 우리 딸이 예쁘다 하는 그 아빠 마음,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셨던 그 마음이 지금까지 생각이 나요. 그러면 제임스 씨도 그런 경험 있으실 것 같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받았던 경험.
그렇죠. 뭐 부모님의 사랑이라고 하면 뭐 어머니의 사랑은 사실 뭐 항상 많이 느꼈었는데 저희 아버지는 뭐 옛날 분들이 다 그러시지만 굉장히 엄격한 뭐 정말 카리스마 끝판왕 뭐 이런 그 분이셨어요. 굉장히 엄격하셔가지고 특히 저희들에게는 이제 그 일기를 그렇게 매일매일 쓰게 하셨고 그래서 아무튼 그 스트레스가 많았고 또 엄청 무서웠던 기억이 나요.
네,
근데 그 아버지가 사실 무서웠는데 이제 어느 날 가끔씩 이렇게 약주 한잔 하고 들어오시면 뭐 호떡이나 이런 걸 좀 과일이나 이런 거 사오시면서 아 이렇게 꼭 그 안아주던 기억이 나요.
네,
저는 그러니까 다른 말은 필요 없이 그러니까 옛날 분들은 어떻게 그 사랑을 표현하실 줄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버지의 사랑을 느꼈던 게 뭐 특별히 다른 말이 없이 그냥 안아주셨던 거. 안아주시면 그 자체로 그냥 다, 뭐, 끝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 뭐 표현하기는 어려웠지만, 아, 뭐 그냥 안아주는 것 자체로 모든 걸 다 포함한 그 사랑 표현을 해주신 게 아니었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 말씀 들으니까 호떡 이야기 들으니까 저도 생각이 나는데요. 그 어린 시절에 우리 아버지들은 이제 그 퇴근하시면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파는 거 많이 사오셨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제임스 씨도 지금 아버지가 그러셨다 그러는데 저희 아버지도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그 어릴 때 아버지가 호떡을 사왔을 때 그 냄새와 호떡 냄새와 아버지 냄새, 그리고 그 차가운 아버지 볼, 이런 것들이 저 지금 너무 생각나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잠바에다가 호떡을 이렇게 봉지채로 이렇게 품에 안고 오셨어요. 그럼 저희가 이제 막 좋아서 아빠한테 달려갔을 거 아니에요. 그럼 아버지가 호떡을 주시면서 우리를 안아줬는데 그때 아버지한테 느꼈던 추운 바깥을 걸어왔기 때문에 차가운 아버지의 몸과 따뜻한 호떡의 온기, 그리고 호떡의 냄새가 지금 다 너무 생각이 나요. 너무 신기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우리가 뭘 꼭 잘해서가 아니라, 그죠? 뭘 못하고 또 부족하지만 그래도 어떤 한없는 사랑, 그죠? 그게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리 보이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 사랑은 다 느끼잖아요.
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정말 그런 게 아니었나. 우리도 자빠져 있어도 사랑하시는 모습 다시 떠오르는 그런 시인 것 같습니다. 또 내가 다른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지금 떠오르는 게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한 가지는 연애할 때 그 남자친구, 너무 사랑했잖아요? <laughs> 연애할 때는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참 얼굴도 그저 그렇고, 별로 그렇게 매력적인 모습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연애할 때는 그렇게 얘기 안 하셨던 것 같은데요.
<laughs> 그때는 참 하자가 많았는데도 왜 그때는 하나님의 그 눈을 가려주셨는지 그냥 다 좋은 거예요. 키도 작아서 좋고 얼굴도 커서 좋고 <laughs> 그리고 느리니까 답답해서 좋고 <laughs> 안 웃긴 농담도 너무 웃기고 목소리도 좋고 그때 정말 너무 있는 모습 그대로 충분히 사랑스럽고 행복했던 것 같은데 이제 이게 자꾸 죄송하게 과거형으로 나오는데 참 그때 그 사랑이 온도가 많이 식은 것 같아서 좀 아쉽기는 한데 또 다시 한번 또 살려봐야 되겠죠? 네. <laughs> 그런 경험이 있고 또 하나는 최근에 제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는데 저희 집에 몇 달 전에 고양이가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고양이를 원래 너무너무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우리 딸이 제가 여행 간 사이에 고양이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데려다 놨으니 제가 여행 갔다 와보니까 고양이가 있지 않아요? 근데 너무 조그마니까 그 무서운 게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양이랑 정을 붙이기 시작했는데 이 고양이가 하루 종일 대부분을 자빠져서 자요. 진짜 저는 이렇게 고양이가 잠이 많은 동물인지 몰랐거든요. 그런데 그 모습, 자빠져 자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 또 제가 고양이한테 기대하는 게 없잖아요. 뭐 내 설거지를 좀 도와줬으면 아니면 뭐 존댓말을 해줬으면 뭐 공부를 잘했으면 하는 기대감이 전혀 없으니까 그냥 걔가 뭐 밥을 먹든 뭐 잠을 자든 그리고 뭐 뛰어다니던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제 모습을 발견하고 이런 게 또 새로운 신세계구나 하는 것을 느꼈어요. 그럼 제임스 씨도 있죠?
네, 저는 그 신혼 때가 기억이 나는데 그 아내가 뭐 대학교 갓 졸업하고 또 얼마 안 돼서 사실 결혼을 했으니까 그때 뭘 잘 알겠어요. 근데 그때 그 한 번은 김치를 담겠다고 그 재료를 사가지고 와서 직접 담았어요. 담았는데 저더러 그걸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먹어보라고 하는데 어쨌든 제가 너무 기대를 하고 딱 먹었는데 그 순간에 제 머릿속을 핑 돌았던 것은 야, 이때 표정 관리 잘해야 되겠다. <laughs> 예, 그래서 표정 관리를 잘하고 어쨌든 와, 너무 맛있다 하고 얘기를 하면서 그런데 그게 이제 사실은 그 맛이 또 뭐 그랬겠지만 제 나름대로는 너무 그래도 있는 모습 그대로 그걸 만들려고 했던 그 노력과 그 모습이 너무 또 사랑스러웠고 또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맛없는 것들이 좀 커버가 되더라고요. 되면서 그렇죠.
그때 엄청 맛있다고 해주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좀 오버해서 맛있다고 막 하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고 나니까 또 열심히 또 만드는 거예요. 한번 처음부터 만약에 제가 그거를 그 싹을 밟았으면 <laughs> 아예 도전을 안 했을 텐데 어쨌든 계속 만들게 돼가지고 지금은 뭐 아주 잘 하고 계신데 아무튼 그때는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제가 그렇게 애정 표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그때 생각이 또렷하게 나는데 사실 제가 이제 지금 살림을 많이 해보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참 아찔한 방법으로 제가 김치를 담궜더라고요. 그때 그 김치가 봄동인가 뭐 그런 김치였는데 그 김치를 이렇게 살살살 버무려야 되는데 저는 이제 이게 간이 많이 배야 좋은 줄 알고 무슨 빨래판에 빨래 비비듯이 그거를 엄청 넣고 오래오래 비볐었거든요. 원래 그러면 그 김치에서 풋내가 나잖아요. 그때는 그것도 모르고 막 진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열심히 해서 줬는데 다행히 정말 남편이 그것을 맛있다고 해주는 바람에 진짜 기 안 죽고 계속해서 분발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먼저 찬양 한 곡 듣고 우리 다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양 제목은 또 우리 그 프로그램 제목과 아주 어울리는 곡인데요. 주님은 너를 사랑해.
주님은 너를 사랑해. 주님은 너를 사랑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널 사랑해. 주님은 너를 사랑해. 주님은 너를 사랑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널 사랑해.
주님은 너를 기뻐해. 주님은 너를 기뻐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널 기뻐해. 주님은 너를 기뻐해. 주님은 너를 기뻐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기뻐해.
주님은 너를 위로해. 주님은 너를 위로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널 위로해. 주님은 너를 위로해. 주님은 너를 위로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널 위로해. 주님은 너를 축복해. 주님은 너를 축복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널 축복해. 주님은 너를 축복해. 주님은 너를 축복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널 축복해.
우리를 사랑하신 주 널 축복해.
네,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찬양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느꼈는데요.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걸 알면서도 저는 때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내가 믿지 못하는 게 아닐까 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어떤 때냐면 제가 이제 하나님께 뭔가를 간구하고 싶을 때, 저에게 뭔가 굉장히 필요한 게 있을 때 하나님한테 달라고 하잖아요. 하나님 저 이게 필요해요. 저한테 이걸 주세요. 저한테 이게 지금 너무 절실해요. 라고 얘기하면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그걸 주시기를 기대하기보다는 제 마음속에 이미 포기하고 안 주셔도 괜찮아요, 하나님 라고 이렇게 방어를 하는, 나 자신이 마음을 다칠까봐 미리 저를 보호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이것이 때로는 어떤 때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제 자신을 너무 잘 알잖아요. 제 마음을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제가 성숙해서라기보다는 뭔가 어렸을 때 형성된 거절감이 내재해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제 육신의 아버지를 생각해 볼 때 제가 아까 여드름 이야기하면서 저희 아버지가 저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셨다는 그런 또 호떡 이야기도 했고 그렇게 좋으신 아버지의 모습도 있었지만 아버지가 제가 자랄 때 형편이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제가 원하는 것을 다 사주시기보다는 못 해주셨던 경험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말하면서도 제가 좀 죄송한 거는 아버지는 다 많은 부분을 해주셨을지 모르는데 제가 못 받은 것만 생각하고 있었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런 거절감이 제 마음속에 있어서 하나님한테도 뭐 달라는 말을 좀 잘 못하고 달라고 해놓고도 그것을 해주실 하나님보다는 거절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경우가 꽤 있었더라고요. 제임스 씨는 기도에 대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는지 그거 좀 궁금하네요.
뭐 기도할 때마다 사실 여러 가지로 또 하나님 다가오시죠. 다가오시는데 저한테는 기억에 남았던 그 기도의 그 경험이 있었는데, 그 DTS 아웃리치를 가서 그 새벽 기도를 드릴 때였어요. 새벽 기도를 드리는데, 뭐 그런데 제자훈련 가고 하면 또 어렵잖아요. 힘들기도 하고 그런데 새벽 기도 할 때 정말 예수님의 형상이 나타나면서 그 왜 베옷을 입고, 그죠? 흰 베옷을 입고 이렇게 좀 포근한 그 스타일로 다가오시는데 얼굴은 기억이 안 나지만 저를 아무 말 없이 그냥 안아주시는 거예요. 안아주시고 그냥 등을 토닥거려 주시는 느낌이었는데 뭐 기도할 때에 저는 그렇게 강렬한 응답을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아, 그래, 너 마음을 다 안다. 너의 어렵고 힘듦을 내가 알지만 그냥 내 품에 가만히 있으면 된다. 내가 너를 편하게 해주겠다. 뭐 이런 느낌이 그냥 복합적으로 그 아무 말 없이 안아주신 거 하나로 그냥 다 막 마음이 풀리고 평안이 왔던 그런 기억이 제가 새벽 기도할 때 느꼈던 아주 강렬한 그 경험이었습니다.
네, 정말 따뜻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셨네요.
예, 그렇죠.
예, 부럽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아까 이제 그런 거절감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초반 얘기고 지금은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은 이제 제가 점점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셔도 안 주셔도 그것이 저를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기도도 편안하게 하고 또 주시는 하나님, 안 주시는 하나님, 지금 안 주시면 나중에 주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이 더 커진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그렇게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짧은 기도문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어렵지 않고 짧은데 참 요거 읽으면서 제가 마음이 따뜻해져서 여러분하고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주님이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기에 저는 평온합니다. 주님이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무엇도 제 평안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주님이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모든 좋은 곳이 저에게 왔습니다.
네, 너무 따뜻하네요.
예. 네, 스코틀랜드 고대 켈트족 기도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대목이 너무 좋아요. 주님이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모든 좋은 것이 저에게 왔습니다. 네, 저에게 있는 모든 것은 주님이 주신 건데 그것은 다 좋은 것이고 주님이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신 것이라는 것. 예, 이 깨달음이 이 시를 읽으면서 느껴졌어요.
예, 그렇네요. 뭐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무엇도 제 평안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네, 맞아요.
그것도 예, 그렇죠. 저희에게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확신이 저희에게 평온과 평안과 또 모든 좋은 것에 대한 감사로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우리 그 자빠져 있어도 사랑해 그 제목에서 얘기하듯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아주 잘 설명해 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 유명한 그 돌아온 탕자 이야기죠. 제가 한번 그 누가복음 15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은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고 죄를 지었지만 한 가지 결정적으로 잘한 것이 있죠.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께 돌아가야 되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만약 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가기 전에 자신을 개선하고 잘 준비해서 자신의 상태가 좋아졌을 때 아버지께 떳떳한 모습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했다면 아마 평생 아버지께 돌아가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염려하시는 것은 우리의 모습이 어떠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염려하시는 것은 우리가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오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은 우리가 자녀들을 생각할 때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는 마음이죠.
네, 제가 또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 그러나 있는 모습 그대로 내버려 두지는 않으신다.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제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고 자빠져 있어도 사랑하시고 엎어져 있어도 사랑하신다. 그러면 또 이렇게 계산 빠른 인간들은 생각할 거 아니에요. 와, 막 살아도 되는구나. 뭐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그런 분들한테 이 말씀이 좀 맞을 것 같아요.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시지만 그 모습, 죄된 모습 그냥 그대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또 우리의 죄된 모습이 하나하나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시라는 걸요.
그렇죠. 정말 자빠져 있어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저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꼭 붙어 있으면서 또 힘있게 살아가는 저희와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첫 방송이어서 이렇게 하는 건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요. 점점 나아지겠죠? 마지막 곡으로 있는 모습 그대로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물러갑니다.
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우리 자빠져 있어도 사랑해 다시 뵙겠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